참예수님, 아, 집회서 십사 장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회서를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어떻게 이천 년 전에, 이천이백 년 전에 어떻게 이런 글을 쓸 수 있을까 감탄하고 감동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말로 실수하지 않고, 자, 우리가 말 실수를 참 많이 하죠. 인생 살다가 보면은 뭐 저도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다 옳은 말만 할 수 없죠. 그러나 하여튼 최대한 실수를 줄이려고 노력은 합니다. 죄의 고통으로 괴로워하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저도 인생 돌아보면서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왜 그랬, 그랬었지? 그때 왜 분노를 참지 못했지? 뭐 이런 후회가 저도 있습니다. 마음으로 자신을 단죄하지 않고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희망이 없는 사람에게 행복이란 있을 수 없죠. 이제 아주 중요한 내, 내용이 나옵니다. 탐욕과 인색. 큰 재산은 소심한 사람에게 걸맞지 않다. 큰 재산을 갖고 있으면서도 소심해, 돈 쓰는데 인색해. 그런 사람한테는 큰 재산이 걸맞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죠. 구두쇠에게 재물이 무슨 이익을 주겠느냐. 아, 구두쇠에게 재물이, 아니, 돈 아끼는 사람한테 돈이 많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내가 백억 가지고 있는 친구를 에, 알고 있어. 어, 재산이 굉장히 많아. 근데 나한테 짜장면 한 번을 사준 적 없어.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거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에, 백억 가지고 있는 재산가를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거지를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제 몸을 돌보지 않고 쌓기만 하는 자는 다른 이들을 위하여 모으는 것이니, 하, 제 몸을 돌보지 않고 쌓기만 하는 자들은 다른 이들, 아들, 딸들, 며느리를 위하여 모으는 것이니 그의 재산으로 남들만 흥청거릴 뿐이다. 그러니까 돈을 좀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돈은 버는 법도 알아야 되지만 쓰는 법도 배워야 됩니다. 자, 우리 직원들한테 보너스를 많이 주면서 이 돈 보너스다. 그러니까 너희들 뭐 모으는 데 쓰지 말고 부모님 용돈이나 주고 또, 또 친인척 가운데 나이 많이 드신 분들한테 어 그냥 이거 용돈 맛있는 거 사서 드시라고 어 돈을 좀 줘봐라. 그랬더니 몇몇 직원들이 그걸 하고 났는데 그렇게 기분이 좋대요. 그래서 돈은 쓰, 버는 법도 알아야 되지만 쓰는 법도 알아야 됩니다.
그는 자기 재산도 즐기지 못한다. 제가 그달에 번 건 그달에 다 쓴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돈 쓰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달에 번 건 그달에 다 쓴다. 재산을 즐길 줄 아는 자는 쓸 줄 아는 자죠. 자신에게 인색한 자보다 더 악한 자는 없다. 자기에게 잘해주라고 제가 수도 없이 얘기하죠. 음, 냉면 먹고 싶으면 자기가 사주면 돼요. 아들이 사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남편이 사줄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자신의 사악함에 대한 보상이다. 그가 선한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실수한 것이니 마침내 그의 사악함이 드러나고야 말리라. 인색한 눈을 가진 자는 악하다. 그러니까 인색한 사람인 좀 악하죠. 좀 너그러운 사람이 선하죠. 그는 사람들에게서 얼굴을 돌리고 그들을 무시한다. 욕심이 많은 자의 눈은 제 몫으로 만족할 줄 모르고 몹쓸 불의는 영혼을 메마르게 한다. 구두쇠는 음식을 아까워하며 그의 밥상에는 음식이 모자란다. 그러니까 자기한테까지도 인색하는 어리석음을 저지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은 정말 좋은 일에 많이 참여를 했죠. 아, 이제는 음, 음, 어, 남수단의 네 여학생을 대학 보내는데 돈은 다 모았어요. 그래서 돈 이제 보내줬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런 일에 동참하고 있죠. 이제 제가 또 지난주에 제주도를 갔다 왔는데 중문 성당 사제관하고 어, 사무실하고 화장실은 세계에서 제일 좋은 화장실을 에, 저 드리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재산의 올바른 사용. 얘야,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자신을 잘 보살피고 주님께 합당한 제물을 드려라. 우리가 사실은 성당에 봉헌하는 거, 또 주님한테 제물을 봉헌하는 건 어려운 이웃 도와주는 거죠. 에, 우리는 이 태양, 공기, 그 다음에 비, 바람, 뭐 이 모든 걸 공짜로 쓰고 있잖아요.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한테 돌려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죽음은 더디 오지 않고 저승의 계약은 너에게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내가 죽기 전에 친구에게 잘해주고 힘 닿는 대로 그에게 관대하게 베풀어라. 그날의 행복을 마다하지 말고 그날 그날 행복하라는 거예요. 에, 그래서 어, 라틴어로 carpe diem이라는 게 오늘을 잡아라. 에, 에, 오늘을 놓치지 말아라. 에, carpe라는 게 잡는다는 뜻이거든요. diem이 날, 날이라는 거예요. 오늘을 잡아라. 에, 에, now and this 뭐 그러잖아요. 지금 여기에 어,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에, 바라던 행복의 몫을 놓치지 않도록 하여라. 다른 사람에게 내 노고의 열매를 남기고 내 고생의 결실을 제비 뽑아 나눠 갖게 할 작정이냐. 주고받으면서 스스로 즐겨라. 주고받으면서 줄 줄도 알고 받을 줄도 알고 그러라는 거예요. 스스로 즐겨라. 요거는 밑줄 쫙 쳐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고받으면서 스스로 즐겨라. 행복의 주인은 바로 자신이라는 거죠. 저승에서는 아무도 호사를 찾을 길이 없기 때문이다. 제가 구약시대는 천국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다고 말씀드렸죠. 신약시대 예수님이 와서 착한 일을 한 사람 보상받고 이 세상에서 고생한 사람들 위로받고 가난한 사람들 아브라함 할아버지 품에서 위로를 받는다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천국의 개념이 구약성서에서는 거의 없어요. 예수님이 거의 혁명적으로 천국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거죠. 육신은 모두 의복처럼 낡아지는 법, 영원한 법칙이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이다. 에, 무성한 나무의 잎사귀들이 어떤 것은 떨어지고 어떤 것은 돋아나듯이 살과 피를 가진 인간 세대도 어떤 이는 죽고 어떤 이는 태어난다. 모든 행적은 쇠퇴하고 사라지고 그것을 이룬 자 역시 그 행적과 더불어 쓰러진다. 예, 그래서 재산을 주고받으면서 스스로 즐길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혜로운 이의 행복, 지혜에 전념하고 지각에 따라 생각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는 마음속으로 지혜의 길을 숙고하고 지혜의 비밀을 명상한다. 아, 지혜의 길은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들 하느님을 경외함, 하느님을 두려워함에서 지혜가 생긴다, 난다고 그랬어요. 또 필로소피아, 이게 철학, 지혜를 사랑하는 거, 이게 철학이라는 거죠. 사냥꾼처럼 지혜를 쫓아다니고 지혜가 다니는 길목에서 기다려라. 그는 지혜의 창을 통하여 들여다보고 지혜의 문전에서 귀를 기울인다. 그러니까 지혜를 찾아, 찾아 떠나는 여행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지금 이 집회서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지혜의 길목에 서서 지혜의 문전에서 귀를 기울이시는 분들입니다. 그는 지혜의 집 가까이에 거처를 마련하고 지혜의 벽에 말뚝을 박는다. 에, 뭐 공자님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어, 평생 죽을 때까지 두려워하는 것을 에, 묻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듯이 지혜의 벽에 말뚝을 박는다. 그가 지혜의 곁에 천막을 치니 좋은 거처에서 살리라. 그는 자녀들을 지혜의 보호 아래 두고 지혜의 나뭇가지 밑에 자리를 잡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아이들한테 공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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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이 말만 하는 엄마 아빠들은 결코 자식들한테 지혜를 전해주는 분이 아닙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법, 그 다음에 인류 역사, 우주의 신비, 사람의 도리, 행복의 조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너 공부 잘한다고 너 행복한 거 아니야. 어, 이웃을 도울 줄도 알고 봉사 활동도 할 줄 알아야 돼. 예, 그런 제가 그 음, 평택에 그 음, 그러니까 음, 청각 장애 할 노인 음, 요양원을 베네딕토 수녀원에서 운영을 했는데 거기 아들 이름을 김영삼, 김대중으로 된 의사 선생님이 초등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와갖고 주일마다 봉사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이렇게 주일마다 이렇게 와서 봉사활동을 하느냐 그랬더니 얘네들이 배워야 되는 거는 가난한 사람을 돌보는 일을 배우는 게 진정한 배움이라고 아주 기억에 남았던 그 친구들 지금 어른이 다 됐을 텐데 그 지혜로운 그 의사 선생님을 봤어요. 그는 지혜 아래서 더위를 피하고 지혜의 영광 속에서 살리라. 그래서 지혜를 찾아다니는 여러분들은 정말 지혜로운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의인이 받는 보상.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이렇게 행하고 율법을 터득하는 이는 지혜를 얻으리라. 음, 그래서 모세오경, 이걸 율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여러분들 그래서 모세오경을 잘 읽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지혜를 얻고 성서를 잘 읽으면은 지혜를 얻는 거예요. 지혜가 어머니처럼 그를 맞이하고 새 색시처럼 그를 맞아들이리라. 지혜의 지각에, 지혜는 지각의 빵으로 그를 먹이고 이해의 물을 그에게 주리라. 그렇죠. 어, 지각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죠. 그는 지혜에 기대어 쓰러지지 않으며 지혜를 붙잡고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으리라. 지금 뭐 다볼사이버 성당에 열심히 실시간도 참여하고 성서 공부도 하고 미국에 대한 이해도 듣고 또 가끔 번외 특강도 들으시는 분들, 또 요즘 평화방송에 제 강의를 다시 싹 새로 런칭한다고 그러죠. 그 올려요. 계속 영상을 올리는데 많은 분들이 그걸 보고 평화방송도 구독자가 많이 늘어났고 우리 다볼사이버 성당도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런 강의들을 많이 듣고 또 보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삶의 지혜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지혜는 그를 이웃들보다 높이 들어올리고 회중 가운데서 그의 입을 열어주리라. 그는 즐거움과 환희의 화관을 얻고 지혜를 깨닫는 순간 즐거움이 있어요. 저는 사복음을 읽으면서 무릎을 탁탁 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와, 예수님이 이게 보통 말씀이 아니구나. 어, 지난번에 이시돌 목장의 마이클 신부님을 만났는데 신부님이 동상을 많이 했는데 너무너무 재미났더라고요. 그 남자하고 여자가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이제 방에 들어오라는, 방에 들어와, 들어와서 쉬라는 그런 표정이에요. 이게 신부님 뭔 줄 아느냐고. 아무리 봐도 어, 그, 에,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인데 남자 여자가 있으니까 좀 그게 아닌가 그랬더니 마이클 신부님이 그러더라고요. 성서에 두 제자가 간다고 그랬지 언제 두 남자가 간다고 그랬냐. 에? 저 여자 제자들도 많았는데 그래서 두 제자니까 남자 여자가 갔을 수도 있지 않느냐. 왜 그렇게 음, 머리가 고정되어 있느냐. 어우, 한 방 때리는데 그런 걸 깨닫는 순간 너무너무 기쁨이 있더라고요. 그는 즐거움과 환희의 화관을 얻고 영원한 명성을 차지하리라. 지각 없는 자들은 지혜를 터득하지 못하고 죄인들은 지혜를 알아보지 못하리라. 지혜는 오만과 멀리 떨어져 있고 겸손한 사람들이 배울 수 있죠. 어, 오만한 사람들은 들으려 하지 않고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거짓말쟁이들은 지혜를 생각하지도 않으리라. 죄인의 입에는 찬미가 어울리지 않으니 주님께서 보내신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찬미는 지혜에서 나와야 하리니 주님께서 그 찬미를 이끌어 내시리라. <clears throat> 인간의 자유, 주님 때문에 잘못에 떨어졌다고 하지 마라. 그분께서는 당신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지 않으신다. 그분께서 나를 빗나가게 만드셨다고 하지 마라. 그분께서는 죄인이 필요하지 않다. 주님께서는 역겨운 것은 무엇이나 싫어하신다. 그런 것들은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도 사랑받지 못한다. 에, 그러니까 에, 하느님을 따르다 보면은 올곧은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한 처음에 인간을 만드신 분은 그분이시다. 그분께서는 인간을 제 의지의 손에 내맡기셨다. 내가 원하기만 하면 계명을 지킬 수 있으니, 아이, 맞는 말이죠. 충실하게 사는 것은 내 뜻에 달려 있다. 그분께서 내 앞에 물과 불을 놓으셨으니 손을 뻗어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라. 사람 앞에서 생명과 죽음이 있으니 어느 것이나 바라는 대로 받으리라. 참으로 주님의 지혜는 위대하니 그분께서는 능력이 넘치시고 모든 것을 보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을 굽어보시고 사람의 행위를 낱낱이 아신다. 무소부재의 하느님의 개념이 나옵니다. 무소부재. 없는 곳이 없는 모든 곳에 존재하시는 하느님이라는 거죠. 그분께서는 아무에게도 불경하게 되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고 어느 누구에게도 죄를 지으라고 허락하신 적이 없다. 이렇게 지혜와 인간의 선택의 자유에 대한 집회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십육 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